했어요. 소금이에요. 소금이, 소금아, 소금이에요.
누구세요? 아이고, 요런 거를, 아이고. 손에다가. <laughs>
소금이, 소금아. 미미가 밥을 안 먹고 있어요. 아이고.
아이고, 밥 먹어. 괜찮아, 밥 먹어. 언니도 밥 먹어. 밥 먹다가 말았네. 아이고, 발 잡고 난리 났네. 아이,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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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 아이고. 밖에서 얼마나 굶었으면 먹는데 완전 사활을 걸어요. 밥도 다 먹어요. 이게 소금아. 이야, 소금이. 이야. 아이고. 아이고. 두둥. 아이고, 손도 물고 난리다. 아이고, 다 먹었는데 조금만 더 짜자. 골골골골. 이제 없다. 그만 먹어야 돼. <laughs> 그만 먹어야 돼. 그만 먹자. 그만 먹자. 그만 먹자. 소금이 잘 살 거예요. 뭐 전단지도 없고 고다나 막 이런 데 올라온 것도 없고 당근에도 애 잃어버렸다는 소리 없고. 어떻게 된 거야 너? 응? 어떻게 된 거야? 소금이. 아이고 귀여워. 골골골한다. 가만히 있어도 골골골하고 사람만 들어와도 골골골. 누구세요? 어머, 누구세요? 그림자 보고. 차가 굉장히 근데 엄청 크겠다.